그냥 코스만 보면 아 좋지 저 정도면. 골대로만 들어가면 가능한 거야. 별론데? 근데 이번 경기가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베트남전은 사람들이 신경을 안 쓰고 있어.
그지?
근데 이번 경기에서 지금 클린스만 감독이 욕을 먹고 있잖아.
음.
그래서 욕을 먹고 있으면서 현재 경기라 이번 경기의 스코어가 진짜 중요하다.
누가 옆에서 얘기를 안 해주나 봐. 뭐가 잘못됐다고?
아, 얘도
휘찬이가 지금 공, 득점 공동 오 위야.
코리안 가이잖아요.
어, 얘 지금, 얘는 지금 좋아.
어우, 잘생겨 보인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대표 경기하고 아닌 경기는 딱 그 차이가 있는 것 같아. 재성이가 있냐 없냐만 보면 될 것 같아.
동네 차이.
그렇지 않냐?
맞아, 맞아.
원톱이 규성이가 힘들 거야. 왜냐면 규성이만한 신체 조건 애들이 너무 많아. 그래서 잘 붙어줘야 되는데 워낙 아프리카 애들이 힘이 좋으니까. 근데 절대 밀려 나오면 안 돼.
형 경기하면서 아 이번 경기는 씨발 내가 욕먹겠다 싶은 생각도 해요. 선수들.
중간쯤에 이제 오는 거야.
아, <laughs> 지금 아 내가 타겟이겠구나.
아, 실수를 한번 하면은 계속 그 우리나라는 그게 좀 잘못됐어. 우리나라는 큰 실수를 해서 만약에 뭐 어떤 골은 안 먹어도 이게 막 타겟적인 느낌이 오면 계속 머릿속에 맴맴 돈다니까.
음.
그때부터 열심히 하는 애들이 많아져.
형, 근데 만약 그러고 나갔어, 믹스존을. 그럼 기자들의 그 분위기도 달라?
그냥 백 퍼센트야.
기사 이제
요즘 기자분들도 댓글 보고 결정하고 그래. 클린스만 감독이 우리나라 와서 하, 하, 하고 싶다는 축구가 뭐였냐?
공격 축구요.
근데 지금 공격 축구가 없어.
야, 이런 게 무섭다.
그치? 옛날 처음엔 막 침투 엄청 했잖아. 지금 침투도 없어. 들어간 애가 없어. 또 됐다. 아, 강인이 하고
아, 안, 안 됐어.
그래, 때려!
됐어. 발등 펴서.
아, 발등 안 폈어.
아, 규성아. 근데 다 온 거 맞냐? 근데 내가 볼 때는 선수들끼리 하는 거 같은데 알았어?
그지.
선수들끼리 알아서 하는 거 같은데? 왜냐면 처음에 클린스만 감독이 와갖고 했던 축구는 진짜 조금 침투가 많았거든.
응.
근데 지금 침투는 많이 없는 것 같아. 쟤는 미친놈이다. 누구 앞에 치냐 진짜로. 그 전에 맞췄어야지. 쟤, 쟤 모르나 바이에른 뮌헨인가?
와,
좀 우리 지금 축구 붐 일어난 거 아니야? 프랑스 이런 애 데리고 오면 안 돼?
감독?
아니 선수팀? 한 번만 부탁해서?
아, 에이매치를요?
어, 아, 사람들한테 좀 이벤트도 줘야지.
보통 저런 거물급 데려오면 얼마 정도 돼요?
한 십억 줘요?
더 줘요, 더.
더 줘요?
더 줘.
이백만 불 정도 줄걸?
작년 유월 달에가 브라질이 한 삼십억 줬을 거야.
근데 티켓 값으로 다 빼잖아.
다 빼지.
이백만 불을 주고, 근데 일본까지 투어 갔다 오잖아.
응. 음, 그러니까 걔네 두 번 버는 거니까.
그러니까 일, 아니지, 일본이 더 많이 준다 그랬어.
더 줘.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일,
그리고 일본이 먼저 잡으면 거쳤다 우리나라 오는 뭐 이렇게 막 얘기한다라고 나 그때 옛날에 그랬었거든. 그러니까 삼, 두 경기에 삼백만 불 하면은 우리가 백만 불 주고 뭐 일본이 이백만 불 주고 뭐 그렇게 될 거야. 강인은 얼굴만 나오면 난리 나는구나. 아라치는 잘 팔리나?
오우, 나이스 태클이다.
와, 와, 애들이 이게 터프함은 있어.
와. 내 재성이한테 용에 봤을 때 명감 나오라 그랬는데. 아, 부끄러워요.
뭐? 뭐? 아, 와, 저 새끼 태클을 어디?
이강인 존이다.
어, 강인이. 강인아, 한 골 넣어, 그럼 한 골.
들어갈 것 같아.
아, 하나 넣자, 강인아.
위치는 어때요, 형님?
좋아. 골대로만 들어가면 가능한 거야. 와! 강인아! 내가 누구라 그랬어! 골대만 넣으면 된다 그랬잖아, 강인아! 와.
야, 파리 생제르맹 에프씨 개간지다. 스물두 살.
와! 이거 누구야? 와! 와. 강인아! 이강인! 내 동생! 명망 한 번만 해줘라. 아니, 강인아, 화이팅! 얘네가 근데 너무, 와. <laughs> 오, 민재를 한번 만나고 싶어. 몸싸움 한번 해야지.
형 진짜 다쳐요, 안 돼.
어? 네가 해야지.
다친다고요, 씨. <laughs> 제가 어떻게 해요? 형이 기대했던 튀니지가 아니다.
와, 이게 아니야.
에이메, 에이메치 잘못 잡았다.
월드컵 나온 튀니지가 어떻게 이래? 월드컵 나온 튀니지가 어떻게 이래?
이기고 지고를 떠나서 연습이 안 돼.
음.
너, 아, 세복도 좋다, 야, 저기.
된다, 돼, 지금. 아.
야, 나 고등학교 때 우리 학교 조기축구에 나갔거든, 맨날. 아빠가. 그래서 얘 자주 왔거든. 그때 내가 열심히 해 이랬거든요. 어?
지금 너가 열심히 하고 있잖아.
쳐다도 못 보고 있어요. 어, 추돌이 잘 봤어. 축구 재밌어? 힘들어? 노력해야 돼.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네.
우리 내 하고 갔단 말이야. 근데 저러고 있어.
오!
와! 민재 이제!
야,
삼 대. 야, 요거, 이런 거는 자책골로 들어가냐, 골로 들어가냐?
간 사람들
방향 자체가 꿀대니까, 어.
이건 자책골 느낌도 있다.
자책골 느낌도 없.
이건 골대라고 볼 수가 없다. 아, 일단 민재가 구십 퍼센트 했으니까 강인이 킥도 좋았고. 예? 아니, 근데 우리나라 홈이니까 그러지 제삼 국이면은 또 뭔가 튀니지가 달라.
그쵸. 그거는 어, 홈 어드밴티지죠.
아까 처음에 얘기했지만 이 A매치 올 때 이제 얘네가 워낙 이제 길게 왔다고.
예.
근데 일주일 전에 오는 게 아니야.
타이트하게 오고.
한 이, 삼 일 전, 아, 삼 일 전에 올 거야.
얘네 언제 왔어요?
이, 삼 일 전.
아, 시차도 그렇고.
그러면은 이, 삼 일 전 우리도 그때 스페인 갔다 와봤지만 이, 삼 일 전이 제일 힘들어.
힘들어.
잠을 못 자.
그리고 모든 환경이 바뀌니까.
조기, 조규성도 시차 적응 힘들다고 했는데, 뭐, 우리나라 사람도.
한국, 어, 나도, 나도 그랬어.
저 이 주 걸렸어요, 시차 적응하는데. 진짜로. 왜 느꼈어. 그래서, 아, 우리 흥민님이 잘하시는 거구나. 진짜.
흥민이가 대단한 거야.
진짜.
십 년 비슷하게 가까운 거를 요즘 애들이 막 하고 있단 말이야.
응, 응, 응.
근데 이게 진짜 힘든 거야.
대단하다고 느끼는 거지. 둘 다 하면 돼.
근데 얘네 또 일본 가면 또 뭐 어떻게 될지 모른다?
그지.
틴이지?
풀려 있겠지, 이제.
아,
어, 왜냐면 시차,
어.
시차 적응.
어, 돼갖고, 어.
아. 김민재는 이제 말이 통과할 거 아니에요. 외국 사람 오래 했어.
지금, 아니, 민지, 그 민재 가면은 애들 쫄아, 지금. 와.
멋있다. 멋있다.
강하니까.
예. 웃으면서 강하다.
가니까 애들이 벌써 이러면 옛날에는 했거든. 근데 민재 가면, 어, 야, 아이, 어, 됐다.
야. 됐다, 황의조. 와.
와.
아, 역시 그래도 토종
아니, 근데 요, 요, 요 골 장면이 왜 다 놓치다가 들어오냐?
놓치네.
손흥민이 졌다 다 놓치네.
알 보고 때렸어. 잘했다. 공격수는 다르구나.
한 방이 있지. 오케이, 마무리됐습니다. 아, 사 대 영으로, 야. 오케이, 아, 오늘 뭐 진짜 오랜만에 대승.
대승. 아,
저는 수비 라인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오늘 특히.
네.
왜냐면 수비 라인이 정승현과 김민재.
네, 특히.
오늘 축하할 사람들이 너무 많아. 뭐 클린스만 감독 그동안 힘들었는데 어떻게 보면 그래도 이, 크게 이겼으니까 어떻게 오늘만은 좀 축하해줬으면 좋겠다.
맞아요.
저는 그렇게 봐요, 솔직히.
네.
그리고 강인이 오늘 첫 골 두 골 이제 축하 너무 하고, 보통 이제 대표팀의 연결 보면 그렇게 연결되는 부분의 선수들이 잘했다.
음, 음, 음,
저는 이재성이라는 선수 꼭 얘기해야 될 것 같아.
음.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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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너무 잘했어.
어.
재성이 같은 경우는 냉정하게는 계속 많이 뛰면서 풀어주고, 홍현석 같은 경우도 많이 움직여주기 때문에 시간이 가면 갈수록 상대 수비가 흔들어, 흔들리고, 그래서 그 공간 또 파울도 일어나고 해서 프리킥이나 이런 게 나오는 거거든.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숨은 공신들이 잘했던 평가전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사 대 영이기 때문에 오늘은 선수들한테 모두들 수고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좀 편안하게 잤으면 좋겠다.
네.
아, 우리 너무 축하해. 끝까지 우리는 응원합시다.
네, 화이팅!
하나, 둘, 셋, 리춘수!